안녕하세요. 야매쿠마TV입니다. 어제 여러분들 U20을 중계를 하는 와중에 갑자기 끊겼죠. 정말 죄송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작권의 문제가 걸리면서 제가 현재 저작권 경고를 야매쿠마TV에서 먹게 되었습니다. 한 3개월간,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2017년 8월 28일까지는 야매쿠마TV 내에서는 생방송 스트리밍을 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. 정말 남들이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말아야겠다는 것을 이번에 절실하게 배웠습니다. 이런 것도 수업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공지사항 하나 알려드리려고 말씀을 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첫 번째, 야매쿠마TV 내에 라이브 전용의 채널을 하나 만들고자 합니다. 바로 이름하여 야매쿠마Live. 보이시죠? 그리고 각종 업로드와 브이로그, 그리고 리뷰 관련 영상은 꾸준히 야매쿠마TV에서 진행을 될 겁니다. 아마 8월 28일 이후에는 이 두 채널을 통폐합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해볼까 합니다. 일단은 라이브 방송을 우선으로 할 거니까요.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야매쿠마 라이브를 검색하셔도 되고, 아니면은 아래에 있는 주소창으로 친구 신청이나 구독을 한 번 더 눌러봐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총 대략 한 740명의 구독자 여러분들이 계셨는데 이제 이전을 하면서 좀 더 줄겠다 생각도 들어요. 하지만 이 야매쿠마 TV도 그리고 야매쿠마 라이브도 둘 다 모두 공존하면서 키울 생각이니까요. 자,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공지사항이 있습니다. 야매쿠마가 공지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소통을 할 수 있는 페이스북의 계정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계정의 명은 아마 야매쿠마로 검색을 하면 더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 아래에 있는 주소로 해서 친구 신청을 해주시고 구독자예요 아니면 팬이에요 이렇게 해주신다면 소통을 하는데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저의 공지 두 가지는 다 여기서 마치겠고요. 앞으로 야매쿠마 라이브는 정착을 하기 위해서 주중 내에는 모든 경기를 생중계를 해볼까 합니다. 하이라이트 영상은 그대로 야매쿠마 TV로 넘어가겠습니다. 꾸준히 방송을 좀 더 빡세게 해볼까 합니다. 살려야 되니까. 정말 다음부터는 정말 피파 관련, 축구 관련 영상은 따로 안 하는 거예요, 진짜. 두 번 다시 안 하고. 자, 그러면 야매쿠마 라이브에서 그리고 야매쿠마 TV에서 함께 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때까지 안녕! 유튜브에서 진짜로 봐요!